Can't call you up when it's late at night. Can't call it love, but at least we tried. Can't call you a friend when I'm in my head on a downhill dive. Can't call you cruel for changing your mind. I still can't call it a waste of time. I don't know what to call you if I, if I can't call you mine.
제 마지막 수, 숙소 프리미어 레지던스. 아, 저희 마지막 숙소입니다. 어, 깔끔한데?
응, 너무 예쁠 거예요.
어. 체크인 하고 와요.
네. 체크인하고 올게요.
네, 저는 여기서 앉아 쉬고 있을게요. 짐 지키고 있을게요. 가방 놔두고요.
Oh, really? Thank you.
찍어줘요?
네.
네. 저희의 방을 소개합니다. 오!
아,
오!
오, smell.
Thank you.
어, thank you.
오, 그것도 있어.
뭐요?
그, 어, 먹을 수 있게.
발판이요? 음, 매, 매트리스. 오, thank you.
Thank you. 오, 좋다. 예. 과연 레지던스니까. 네. 인피추가 일하고 있어서 여기 레지던스 구경 왔어요. 오, 수영이 잘 돼 있다. 음, 깔끔한데? 짧게 짧게 돼 있군요. 음. 오! 그것도 있네. 미끄럼틀? 오. 약간 남해 바다? 느낌이네요. 어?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타고 썬버스?
아니, 아니, 이런 셀카 기능이 있었어?
원래 있었어 그냥. 아니 원래 그걸로 카메라 찍는데 이거 보일까 말까 배터리 때문에 끄고 있었거든. 어 근데 뭐 이제 배터리 많으니까 뭐.
아.
저희는 이제 음, 버스를 타고 야시장을 갑니다.
오, 화질이 좋은데? 응.
네.
야시장 아니래.
그러면요?
<laughs> 그냥 선셋타운이에요.
선셋타운을 갈 거예요.
예.
선셋타운 가서 뭐 장 보고 먹을 거 사들고 오겠지?
네, 그냥 구경하러 가요.
음, 네, 구경하고 올 예정이에요. 버스는 여섯 시 반. 맞나? 다섯 시 반인가?
네.
다섯 시 반. 사람이 줄이 되게 길어요. 네. 지금 정면 카메라 보고 신기해하는 인피입니다. 네, 버스 탔습니다.
아, 셔, 셔틀버스라고 써있구나.
자, 내려서 뵐게요.
아, 여기 있네. 어, 맞네, 바로 앞에 있네.
네. 저희는 왔습니다. 선셋 뭐라고요?
선셋타운.
선셋타운. 네. 뭐 있는지는 한번 둘러봐야죠. 벌써 내려갔어. 쏘리.
뭐야, 뭐야. 벌써 끝났어.
한국말이 너무 많이 적혀있어. 맛있는 야시장.
야시장 한번 볼까요?
아시아, 아시아에서 가장 매력적인 야시장.
오.
Street 비비큐.
오. 맛있겠는데?
음. 되게 깔끔해.
음.
음. 잘 돼 있어. 이거 실화요? 와, 장난 아니다. 네. 자기, 노을이 너무 이뻐요. 네. 와, 왜 선셋인지 알겠다. 음. 석양멍. 네. 오늘은 육 일차. 어디 가나요? 거. 오늘은 혼똔섬 케이블카 타고 가서 워터파크에 갑니다.
혼똔섬
아홉 시 버스, 썬버스 타고 출발.
출발.
예. 아침 조식도 먹었고, 아, 진짜 한 육 일 동안, 오 일 동안 조식 먹으니까 이제 물려. 그냥 저희는
여기 보여줘요.
네, 케이블카를 타고 왔습니다.
케이블, 케이블카.
안뚱 스테이션 맞나?
케이블카 타고 저희는
혼똔섬으로
출발!
당했어요.
오, 가봅시다. 대박. 들어오자마자 바로 워터파크야. 뭐 입장 그런 게 없네. 와, 그거 짐 맡기는 거. 일단 짐 맡기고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 힘들다. 예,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한번 워터파크를 한번 부셔볼까요? 예, 예. 그 라카는 삼만 동이고 deposit이 팔만 동.
뭔 소리야?
맞나?
Deposit 이만 동.
이만 동.
라카 이만 동.
그리 어
총 팔만 동.
미안해요. 정신이 없어요.
그냥 아, 막 뺏지 마요.
예.
생각은 좀 하고.
그 자기가 잘하는 거잖아. 일단 뭐 한번 타봅시다. 이것저것.
아, 사람이 없어. 아, 있다. 오. <laughs> 오, 잘하는데?
이거저거 다 타고 왔는데 여기는 안전을 신경 쓴다고 다 손을 잡게 해서 찍을 수가 없네. 여기 있네.
이게 단가?
어.
여기 핫도그 여기가 단가?
핫도그. 저 핫도그 말한 거 아니야?
여기밖에 없나?
어, 좀 돌아볼까?
핫도그 먹는 사람 봤어?
아니, 먹, 먹는 사람 파는 것만 봤어, 저렇게. 네. 예, hello. One classic pizza? Classic. No. One classic pizza. 에, 네. One, one beer. 네, and one beer. And mango juice. Have, have a mango juice? One water. One, one water. 음, 피자랑 클래식 피자 그리고 one beer, one water. 그래서 이백이십칠만 동 만 오천 원 나왔네요. 싸다. 캐리비안 베이에서 이렇게 먹으면 삼만 오천 원 나올 것 같은데. 피자만 한 이만, 이만 원 할걸?
한국 물가랑 비교하지 마요.
자, 클래식 피자와 소스, 맥주가 왔습니다.
우리끼리 해피타임. 음.
손으로 먹으면 또 괜히 이상하네.
음. 손을 먹어.
맛있어.
음.
음.
아, 여기 피자 장인이 있어요. 거기에 피자를, 도우를 이렇게 직접 밀고 있더라고요.
음. 일단 먹어봐봐.
여기는 피자 맛집입니다.
살짝 써.
맥주는 음,
쓰지에 살짝 쓴맛이 올라오지.
쓰다기보단 약간 향이 있네.
어.
뭔가 맛이 있네.
팔자주름 삐쭈부부.
밥 먹고 다시 수영.
Big dip on top of the roof, flexing on bitches as hard as I can. Eating halal, driving a lamb. So that bitch, I'm sorry though. Got my coins like Mario. Yeah, they call me Cardi B. I run this shit like cardio. Bad diamonds dancing in the chain. Certified, you know I got it.
어, 파도가 너무 세.
I've been everywhere, man, looking for someone, someone who can please me, love me all night long.
파도가 너무 세. 나왔습니다. 아, 힘들어. 노는 것도 힘드네요. 망고의 나라.
망고가 갓을 썼어.
예, 망고가 저 베트공 모자 썼네요. 저희는 이제 놀이기구 두 개 정도 타고 하나? 홀 투 타고 이제 다시 돌아갈 예정인데 여기 좋네요. 네, 사람이 계속 들어와. 네. 눈빛 어디가? 얍. 자, 놀이기구 한번 타보러 갈게요. 전망대 같은 놀이기구 타러 왔습니다. 네. 아이스크림 다 먹어야 탈 수 있다고 해서. Hello, xin chào. 티켓? 뭔가? 티켓 보여달라는 건가? 오케이. 티켓을 보여줘야 된다.
오늘의 일정이 변경되었습니다. 임비추가 <laughs> 지금 피곤하다고, 예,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여기 와서, 예,
파워, 파워. 인비츠 파워. 시계탑 좀 찍어요.
예, 지금 대충 포장해서 숙소 가서 침대에 누워있자고. <laughs> 예. 내일 마지막 저녁에 여기 와서 선셋이랑 공연이랑. 근데 오늘 페이스 아이디는 오늘 등록한 게 낫겠지? 들어간 김에?
그게 근데 내가 봤을 때 당일날 써야 되는 건지 아니면 어, 체크할 때 하는 건지.
내일 해? 아, 그냥 내일 하자 그것도. 어, 그래 안전빵이다. 어. 일단 임비추가 지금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피곤하다고. 그래, 오늘 많은 걸 했어. 네. 일단 저희는 가다가 김가네에서 떡볶이 사서, 예, 호텔에서 밥을 먹는 걸로. 네. 안녕. 안녕.
응?
안녕.